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17장 3절입니다. 자, 기존 한글 성경을 먼저 읽어드릴게요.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증언하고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 하니. 자, 원전 직역 성경을 읽어드릴게요. 원전 직역 성경은 제가 안디옥 교회의 사본에서 직역한 성경을 말합니다. 원전 직역 성경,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죽음으로부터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컴마하고 설명하고 입증하여 컴마하고 내가 너희에게 선포하는 이 예수가 그리스도이니라 period. 몇 가지 정도가 오역이 되었냐면은 기존 한글 성경은 무려 9개가 오역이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9개가 오역이 된 것을 하나하나 설명을 드려볼게요. 처음에 문장 자체를 도치해 가지고 좀 말이 안 되는 부분이 있는데 그거는 생략하고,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고난을이라는 단어를 정확하게 말을 안 하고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이렇게 되어 있어서 좀 고쳤습니다. 고난을 하나죠. 그 다음에 받고 죽음으로부터, 네, 있는 그대로로 번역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의역을 하면 안 되고 죽음으로부터, 헬라 원전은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두 개고, 그 다음에 문장의 가운데에 컴마가 있습니다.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하고 컴마가 있는데 <clears throat> 기존 한글 성경은 컴마를 놓쳤습니다. 세 개가 오역이 됐죠. 그 다음에 설명하고라는 단어가 있는데 설명하는다는 단어를 뜻을 풀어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냥 설명한다는 단어입니다. 그 단어가. 그 다음에 입증하여라는 단어가 있는데 우리 한글 성경은 증언하고 오역 좀 이렇게 의역을 한 거죠. 그래서 설명하고 네 번째, 입증하여 다섯 번째, 뒤에 컴마가 또 있는데 컴마를 안 찍었네요. 저는 컴마를 그대로 찍어야 된다고 주장하는 겁니다. 왜? 원전에 그대로 있기 때문에. 내가 너희에게 선포하는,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것은 설명하거나 무슨 어떤 이야기를 해야 될 대상이 아니고 있는 사실을 그대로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예수가 그리스도이니라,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다 이라면 말이 좀 아주 힘이 있는 것 같은데, 문장은 This Jesus is Christ, 그냥 있는 그대로 예수가 그리스도인이라 하고 마침표가 있는데 원제는 마침표를, 기존 한글 성경은 마침표를 찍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9가지로 오역을 찾을 수 있습니다. 고난을 죽음으로부터, 그 다음에 컴마, 그 다음에 설명하고, 그 다음에 입증하여 하고 뒤에 있는 컴마, 그 다음에 선포하는, 그 다음에 예수가 그리스도인이라 하고 마침표. 그래서 총 9개를 오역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가 기존 한글 성경이 약 17,000군데가 틀렸습니다. 그것도 천주교에서 보존했다고 말하는 이 알렉산드리아 계열의 사본이 예수님에 대한 것을 굉장히 많이 훼손한 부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한글 성경을 정확하게 안디옥 계열의 사본에서 직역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킹 제임스 버전은 1611년에 영국에서 번역한 성경인데 이 안디옥 계열의 사본을 참고해서 번역한 건 맞습니다. 그러나 앞에 있었던 다른 거에 비해서 번역이 잘 됐고 영어권에서 약 350년에서 400년 가까이 성경으로 사용된 위대한 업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번역이 정확무오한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말하는 것을 킹제임스 버전이다라고 말하면 그건 큰 무리가 있습니다. 우리가 말하는 정확무오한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이 모세에게 직접 전달해 주신 말씀, 그 다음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직접 전달하신 말씀, 그것을 말하는 거지, 인간이 편집을 하고 인간이 기록한 것이 정확무오하다 하면 인간은 졸면서 듣고 잘못 기록할 때가 많잖아요. 그거를 정확무오하다 하면 좀 문제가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저는 어떤 마음으로 성경을 번역해야 된다고 말하느냐 하면은 좀 더 나은, 좀 더 하나님께서 정확무오하게 전달해 주신 말씀의 원본이 이 지구상에 존재하지 않으니까 그거를 좀 더 가까이 따라가려고 최선의 노력을 하는 성경을 편찬하는 것이다. 그렇게 말해야 정확하고 겸손한 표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제가 번역을 해보니까요, 어제 번역한 것을 오늘 확인 점검할 때에 내가 왜 이거를 놓쳤지? 이렇게 생각될 때가 자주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은 완전하지 않다 하는 것을 겸손하게 인정하고, 하나님이 원래에 전달해 주신, 예수님이 직접 전달해 주신 메시지는 완전 무결한데 정확무오한 하나님의 말씀인데 그것을 우리가 검증하고 노력하고 애써서 따라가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번역이 필요한 것입니다. 사도행전 17장 3절을 좀 더 상세하게 강해해 볼게요. 거기에 뜻을 풀어 설명하고 이 단어가 있죠. 뜻을 풀어서 설명한다는 단어, 이 단어와 그 다음에 입증한다라고 번역되어 있는 이 단어, 이 헬라어 단어가 아주 중요합니다. 그 두 단어가 핵심적인 단어인데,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죽음으로부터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설명하고 입증하여. 이 단어, 이 설명한다는 단어는 그리스도가 고난을 당하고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것을 설명하는 거죠. 그리고 그 예수님이 돌아가신 지 3일 만에 부활하시는 것을 입증하는 거죠. 왜냐하면 그 당시에도 이미 고린도전서 15장이나 여러 군데의 성경을 읽어보면 마태, 마가, 누가, 요한 복음서를 읽어보면요, 이 군병들이 예수님이 살아난 것이 아니고 제자들이 예수님의 시체를 도둑질해 갔다. 왜? 대제사장과 서기관들과 이런 주동 세력들, 이 악한 세력들이 예수님이 살아났다고 하면 큰일 나니까, 자기 목이 달아날 수 있으니까 돈을 주고 뇌물을 주어서 군병들에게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시체를 도둑질해 갔다. 예수님의 시체의 도난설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그게 하나의 학설인 것처럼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고린도전서 15장은 분명히 말하잖아요. 예수님이 3일 만에 살아난 것을 막달라 마리아, 또 베드로, 그 다음에 나머지 10제자, 그 다음에 500여 형제에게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사역하시고 40일 만에 부활 승천하여 올라가셨다는 것을 상세히 기록하고 있죠. 그게 입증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이 다마스커스로 가다가 부활하신 주님을 직접 만났던 것을 간증하고 입증하고 설명하고 있는 성경이 여러 곳에 나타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내용의 뜻을 풀어서 설명하고 입증한다는 단어가 정확한 단어죠. 자, 그러면 제일 뒤에 있는 사도행전 17장 3절의 핵심적인 내용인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선포했다. Proclaim, 선포했다. 우리 기독교의 복음은 토론이나 이론의 논쟁이 아닙니다. 있는 사실을, 팩트를 선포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마귀가 얼마나 교활하냐면은 예수님이 살아 계셨을 때에 이렇게 거짓말했던 것이 너무나 예수님의 직계 제자들이 강력하게 있는 것을 입증하니까 거의 AD 1세기 경에는 요한이 살아있을 때까지는 별로 그렇게 마귀가 거짓말하는 것이 덕지하지 못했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직계 제자들에게 자랐던 속사도 시대 때 AD 2세기경까지도 그 영향이 강력했으니까 별로 주장을 많이 하지 못했어요. 그런데 AD 3세기를 거쳐서 내려오면서 이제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신 지가 150년 이렇게 넘어가니까 이런 것들을 딱 틈을 타서 마귀가 신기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이야기하는 것을 허락하는데 예수님의 부활을 말하면 못하도록 엄청나게 방해를 많이 한 거죠. 이게 점점 굳어져서 지금까지요. 우리 기독교에 보세요. 어떤 행사를 하든지 무엇을 할 때에 예수님의 십자가에 대한 것은 엄청 이야기를 설교를 많이 하고 많은 것을 강조합니다. 목걸이도 걸고 다니고 그 다음에요. 뭐 성화의 액자 이런 데에 많이 걸려있죠. 그런데요, 예수님의 부활은 너무나 지나칠 정도로 강조하지 않습니다. 이게 사탄의 전략이죠. 그래서 우리 기독교는 부활의 종교임을 강력하게 설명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내용, 예수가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고난을 당했다. 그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말은 예수님은 우리의 대제사장이시고 예수님은 우리의 왕이시고 예수님은 우리의 선지자이시다. 대선지자가 되신다 하는 것을 설명한 내용의 핵심이 예수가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러니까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말은 예수가 기름 부음을 받으신 자다 이 말이요. 예수가 기름 부음을 받았다라는 의미의 세 가지는 예수님은 우리의 대제사장이요 왕이요 선지자가 되신다. 이 세 가지를 설명하는 것입니다. 그 말은 사도행전 전체의 주제에 대한 핵심이고 사도들이 증거한 메시지의 핵심입니다. 그럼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말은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위해서 대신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대제사장이시요 그 죽음을 완전히 물리치시고 사탄의 세력을 완전히 이기신 왕이 되시고 예수님이 우리 방황하고 갈등하며 가야 될 길을 잃어버린 모든 자들에게 길을 안내하는 대선지자가 되신다 하는 것을 입증하는 그리스도라는 말입니다. 그 말은 예수가 그리스도다. 이 말은 예수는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의 해결자라는 말을 간단하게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외치는 것입니다. 이게 사도행전의 핵심 메시지요. 초대교회 사도들이 증거한 복음의 핵심이요. 바울이 증거한 복음의 핵심이요. 베드로가 증거한 복음의 핵심입니다. 오늘 이 사도행전 17장 3절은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선포하고 있고 이 메시지가 우리 기독교의 핵심이라는 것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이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고 의지하며 이 예수가 그리스도이신 것을 선포하다가 우리가 남은 생애를 온전히 주께 드리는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사도행전 17장 3절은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우리의 남은 삶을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선포하는 데에 우리의 남은 생명을 온전히 드릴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